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본 말씀 마태복음 24장 45절부터 51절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예수님은 두 종류의 종이 있다고 하십니다. 하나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고 또 한 명은 악한 종입니다. 자, 과연 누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고 또한 누가 악한 종입니까? 자, 먼저 첫 번째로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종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입니다. 자, 오늘 45절의 말씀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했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마태복음 24장 전체의 맥락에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24장은 종말에 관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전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 종말의 날은 아버지 외에는 아들인 나도 아무도 모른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의 의미는 종말이 먼 미래의 사건일 수 있지만 바로 오늘, 지금이 종말의 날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자, 그래서 다시 45절을 보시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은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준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때를 따라 라는 말의 뜻은 제때, 적당한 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구원을 책임지는 청지기로 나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배우자와 자녀들을 허락하신 것은 내가 행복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구원을 돕고 섬기라고 허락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내 가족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바로 그 제때가 언제입니까? 적당한 때가 언제일까요? 바로 그날이 오늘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이야말로 우리가 구원을 위해 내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가장 적기이고 적당한 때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오늘이 종말의 날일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종말이 오면 다시는 복음을 전할 수 없습니다. 다시는 구원받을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결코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바울도 고린도후서 6장 2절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여러분, 바울에게는 이 구원의 긴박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한시도 오늘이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일지 모른다는 이 마음의 절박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지금을 복음의 적기로 보았던 것입니다. 셰익스피어 이후로 최고의 극작가라고 평가받는 영국의 버나드 쇼가 있습니다. 그가 죽음을 맞이하며 자신의 묘비명에 새겼다는 문구가 유명하죠. 그의 묘비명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우물쭈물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다. 어떤 사람들은요, 이 묘비명의 번역이 좀 지나친 오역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설령 그럴지라도 저는 이 묘비명을 저의 것으로 새기고 싶을 정도로 정말 의미 있는 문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문구, 우물쭈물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다. 이 묘비명에 담긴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내가 해야 될 그 일을 미루고 우물쭈물하다가 어느 날 죽음을 맞이하면 그때는 후회해도 소용이 없다는 말이죠. 여러분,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하나님께 칭찬받는 종은 누구입니까? 그 사람들은 건강한 종말 신앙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중요성을 알고 구원을 위한 사명을 미루거나 우물쭈물하지 아니하고 지금을 복음을 위한 삶으로 나누고 전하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복음을 전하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막 들이대라는 말이 결코 아니죠. 여러분, 이 구원을 위해서는 치우치지 않는 지혜가 꼭 필요합니다. 때로 하나님보다 앞서는 열심 때문에 구원이 그르칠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두려움 때문에 우물쭈물하며 미루기만 하다가 구원의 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정말 세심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에게는 그런 지혜가 없죠. 그러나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펴고 큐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하루 동안 내가 내 가족을 위해 어떠한 때, 어떠한 방법으로 이 구원의 사명을 감당할지에 대한 지혜를 반드시 허락해 주십니다. 이렇게 날마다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복음을 외치고 또한 복음을 삶으로 나타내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 오늘 주님이 칭찬하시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들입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가정의 식구들을 맡아 구원을 책임질 청지기로 부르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앞서는 나의 열심 때문에 오히려 복음의 매력을 가리고 있지 않습니까? 또 우물쭈물하며 미루다가 복음 전할 타이밍을 놓치고 있지 않습니까? 매일 큐티를 통해 때와 방법을 아는 지혜를 얻어 구원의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주인이 더디 오리라 생각하는 악한 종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48절부터 51절의 말씀에 보니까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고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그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은 종말의 날이 바로 오늘일 수 있다는 건강한 긴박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악한 종은 정반대입니다. 그의 마음에 주인이, 그러니까 이 종말이 더디 오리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악한 종과 같은 사람의 특징은 인생에 대한 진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죽음에 대한 묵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오늘이 있었듯이 당연히 내일이 있으리라는 근거가 없는 낙관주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을 소중하게 여길 줄 모르고 하루하루 그저 나의 쾌락과 즐거움을 위해 허랑방탕하게 살 뿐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 아닙니다. 이 땅에 허락된 삶이라는 것은 사명 때문에 왔다가 사명 끝나면 가는 것이 우리 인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죽지 아니하고 이 하루를 맞이했다는 것은 아직 우리에게 이 땅에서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살게 하신 그 목적인 우리가 사명을 망각하고 허랑방탕하게 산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어떤 책망을 듣게 될 것입니까? 여러분, 반드시 지금 내 주변에 내가 구원을 위해 사명 감당해야 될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당장 내 가정을 돌아보십시오. 내 가정의 식구들 가운데 오늘 종말이 임한다면 버려둠을 당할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할진대 그 버려둠을 당할 수밖에 없는 내 가족에 대해서 애통함이나 긴박함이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혹시 오늘 이 악한 종처럼 주인이 더디 오리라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까? 언젠간 되겠지. 어떻게 되겠지. 언젠간 나도 할 수 있겠지. 구원의 사명을 우물쭈물하며 차일피일 미루는 바로 나 때문에 내 가족의 구원이 지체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종말의 날이 생각지 않은 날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물론 종말의 날은 아무도 모르는 것이 사실이지만 적어도 내가 더디 오리라고 생각하는 그것보다 훨씬 더 우리의 종말의 날은 가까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태어나는 것에는 순서가 있지만 죽음에는 순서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주님이 오늘이라도 내 영혼을 부르시면 우리는 가야 합니다. 아무도 죽음이라고 하는 이 종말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날이 오늘일지 지금일지 모를 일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종말이 더디 오리라는 이 악한 생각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나태함과 게으름을 벗어야 합니다. 오늘부터라도 나의 죽음을 또 가족의 죽음을 믿음으로 잘 준비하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잘 준비한다는 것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한 구원받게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종말의 날에 슬피 울며 이를 가는 날이 아니라 기쁨과 감격과 축하의 날이 될 것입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오늘 종말이 임한다면 내 가족 중 누가 데려감을 당하고 누가 버려둠을 당할 것 같습니까? 종말이 더디 올 것이라 생각하며 내가 지금 구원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종말이 더디 올 것이라는 나의 헛된 낙관론이야말로 가장 악한 것임을 깨닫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에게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자, 오늘 46절 47절의 말씀에 보니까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했습니다. 자, 이렇게 구원이 인생의 목적이 되고 또한 사명 감당하고자 하면 하나님께서 사명 감당하는 나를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아낌없이 베풀어 주신다고 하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께 요구하기를 나에게 뭔가를 주시면 그러면 내가 그거 가지고 일하겠다고 합니다. 늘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무언가를 요구하고 그 무언가가 채워지면 그 결과로 일하겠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늘 우리에게 먼저 믿고 순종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순종하는 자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믿음과 순종을 먼저 요구하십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안 줘도 문제이지만 줘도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건강이 주어지고 힘이 주어지고 물질이 주어지면 그것 가지고 뭐 할까요? 정말 하나님 일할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께 다오다오하고 떼부리는 기도를 하다가 정말 그것을 얻었더니 그것 가지고 세상으로 떠나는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 나라의 인재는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믿는 믿음이 있으면 무엇이 주어지더라도 그것 때문에 교만해지지 않고 주와 사명을 위해 잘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구해야 될 최고의 복은 바로 믿음의 복입니다. 믿음을 구하십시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믿음, 하나님만이 나의 소유와 상급이 되는 믿음, 그 믿음을 구할 때 주님이 나를 사용하시고 또한 사명에 필요한 것을 주님께서 알아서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지혜가 없고 물질이 없고 건강이 없어서 사명 감당하지 못한다고 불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필요한 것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3월 25일 보석 상자입니다.
내 힘으로는 숨겨진 죄와 중독을 끊을 수 없다는 걸 인정하고 기도하면 주님은 말씀을 통해 내 숨겨진 죄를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것이 기도의 응답이고 치유의 시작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있고 악한 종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은 바로 오늘이 그리고 지금이 종말의 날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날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내게 맡겨주신 가정의 구원을 위해 힘쓰는 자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모두에게 오늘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일 수 있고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 종말의 날이 될 수 있사온데 우리는 어찌된 일인지 마치 우리들의 인생에는 그러한 종말이 없을 것처럼 날마다 이 땅의 일을 위해 바쁘고 분주하게 살면서 구원을 위한 일에는 차일피일 우물쭈물하며 그 사명을 망각하는 우리의 악과 죄가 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악한 종이 아닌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서 이제는 우리의 사명을 미루지 아니하고 우물쭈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지혜를 따라 복음을 우리의 삶과 입술로 잘 전함으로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 속히 주의 날이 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구원의 날에 우리가 모두 데려감을 당하는 하나님 구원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살아내는 하늘가족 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